돌솥 밥맛 제대로, 돌솥 요리 제대로, 베가온 세라믹 쿠커. 요리기의 진화, 불에 구워 성형한 세라믹 소재. 뚝배기가 요리기 속에 쏙. 원적외선 반사, 우수한 열 전도율, 균일한 온도 유지, 대류 방식으로 속까지 고르게, 영양 파괴는 다운. 크고 복잡한 것은 버리고 compact and smart 실현. 누구나 쉽게 원터치 버튼 하나로 요리 끝. 흰밥, 잡곡밥, 찜과 국, 약탕, 소스, 이유식, 죽요리, 요거트 모두 다 저어줄 필요도 지켜볼 필요도 없이 알아서 조리. 죽요리도 늙거나 타지 않고 저수분 건강요리도 얼마든지. 건강차 끓일 때도 장시간 진하게 우려내주고 청이나 소스 만들 때도 장시간 뭉근하고 진하게. 72시간 보온 기능이 있어 늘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즐거움. 우수한 내마모성, 코팅 벗겨짐 없는 건강한 세라믹 솥밥의 맛. 국물 요리, 색깔 요리, 어떤 요리 후에도 냄새가 덜 배고 늘 깔끔하게. 한눈에 보기 쉬운 디스플레이. 24시간 타이머 예약으로 외출 전 설정의 편리함. 과열 시 자동 전원 차단의 안전성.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까지. 건강한 뚝배기 돌솥 요리의 맛재현. 베가온 세라믹 쿠커.